오늘은 손주들의 영재 교육을 위해서 그 자연 관찰과 야성적으로 교육하는 거에 대해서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 본능은 어, 자라나는 나무처럼 꽃을 찾아다니는 어, 나비 벌처럼 쑥쑥 뻗어나가는 것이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가장 유치스러운 본능, 가장 밑바닥에 있는 본능, 작은 것이라도 하고 싶은 욕구들을 현실에 터놓고 조절해 살아가야 삶이 풍성해집니다. 아름다운 것만 추구하고 고상하고 예쁜 것만 추구하고 승화만 잘 해가지고는 자신의 삶을 풍성하게 할 수 없습니다. 아름답고 고상하고 예쁘고 이런 환경은 생명력, 추진력, 뚝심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천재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재주 능력은 어렸을 때부터 본능적이고 정열적이고 자연과 친한 생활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손주들을 춥다고 바깥에 안 나가고 비가 오면은 비가 온다고 안 나가고 그냥 아파트나 실내에서만 키웁니다. 그러면 아이가 자연과 친화가 되지 않아서 그 야성적이고 본능적인 것이 죽습니다. 꽃으로 말하면은 생명이 없는 조화, 인형과 같은 것입니다. 그 유명한 그 그림들, 그 고흐 그림에서 별이 빛나는 밤에 어, 뭉크의 그 저녁 해지는 노을을 보고 막 무서워서 도망치는 거, 또 김기창 화가, 말 못하는 화가의 그 태양을 먹은 새, 또 요즘 전시하는 그 이기봉 화가의 안개라든가 또 마티스 그 그림에서 다 자연에서 아이디어를 얻는 것입니다. 박수근 화가의 나목, 박완서 작가 소설 나목도 다 나무에서 아이디어를 얻는 것입니다. 그 자연은 상상력 그 자체이고, 그 이렇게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들은 자기의 삶을 밀고 나가서 자기 삶을 아주 훌륭하게 키워나갑니다. 날 어, 우리들이 성장할 때나 우리 자식들이 성장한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도시화가 아직 덜 되어서 아파트가 그다지 많지 않았습니다. 겨울에는 연 날리고 썰매 타고 손등이 동상이 생기도록 어, 놀았습니다. 우리 아들 둘도 겨울이면 항상 그렇게 놀았죠. 봄이 되면 자연에서 안개가 피어나고 또 풀들이 싹트고 꽃이 피고 꽃이 여기저기에서 만발하는 것을 봅니다. 여름에는 장마가 오고 물놀이하고 가을에는 단풍이 들고 곡식이 있고 이런 자연 변화를 겪으며 어, 성장해 왔습니다. 가난하지만 낭만이 있고 성격이 다부지고 뚝심이 있었습니다. 기계화 아파트가 숲을 이루는 오늘날 부모들, 조부모들이 어, 자식들, 손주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교육시키는가를 지혜롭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어, 손주들을 자연과 친하도록 해야 됩니다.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춥다고 안 나가고 비가 온다고 안 나가고 이러면 아이가 로봇같이 감각이 마비되고 감정을 느낄 수 없는 기계가, 기계 같은 사람이 됩니다. 또 경제적으로만 금수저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정서적으로 금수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나라 재벌집 막내딸이 어, 자살을 했습니다. 또 유명한 집 자식들이 망가지는 것을 신문지상에서 봅니다. 이것은 경제적인 것이 부족해서 아이들이 자살하고 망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정서적으로 손주들한테, 자식들한테 따뜻한 마음으로 대해야 되고, 오늘 제일 중요하게 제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손주들에게 자연과 친해지는 거, 매일같이 한 시간 이상 나가서 놀고 나무도 관찰하고 개미도 관찰하고 주위에 아파트 놀이터 공원에서 어떤 것이 새롭게 생겨났는가. 크리스마스 때라서 트리가 만들어졌으면 가서 트리를 만져보고, 사슴이 설치되어 있으면 사슴에도 앉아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경계를 무너뜨리고 넘어서 잔디밭도 걸어보고 어, 낙엽도 떨어뜨려 보고 어, 이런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인간은 어, 자신이 보고 느끼고 상상한 만큼 어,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본능적, 야성적인 경험은 어, 자연스러운 경험을 말합니다. 자녀가 무엇을 먹고 싶거나 하고 싶을 때 큰 위험이 아니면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안 돼, 안 돼 하면 아이가 주도적인 행동을 안 하고 애 어른처럼 억압됩니다. 그러면 그거는 생매장, 살아있는 상태로 가두고 매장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행동을 하게 하고 위험할 땐 그때만 자제를 시키면 됩니다. 무엇을 먹고 싶을 때도 안 돼. 무엇을 살려고 했는데도 오백 원만 주어서 천 원짜리 장난감을 못 샀을 때의 좌절감. 어, 이런 경험이 평생을 간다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저는 언제 어린이집 앞 놀이터에서 한 다섯 살 먹은 남자아이가 어린이집 앞에서 나와가지고 막 뒹굴고 땡깡 부리고 큰 소리로 어, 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삼십 개월 된 손녀가 가봤습니다. 같이. 그랬더니 빵 사달라고 할머니한테. 그러니까 할머니가 집에 빵 있는데 왜 그러냐고 안 사줍니다. 그러니까는 남자아이가 집에 있는 빵은 싫고 빵집에서 새로 사달라고 땡깡을 피고 울고불고 들어놉니다. 놀이터에서 아이들은 다 재밌게 놀고 있는데 그 우는 아이를 구경하려고 사람들이 삥 둘러싸여 있습니다. 어, 이럴 때, 어, 할머니가 하시는 행동은 돈을 아끼는 행동에 초점을 맞춘 건데, 어, 아이의 행동에 맞춰서 행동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아이 교육에도 좋습니다. 아이를 너무 이렇게 울리면 지능도 나빠지게 되고 성격도 왜곡이 됩니다. 또 아이들을 키울 때 너무 자극적인 것을 경험시키면 안 됩니다. 그 자연스럽게 자연과 노는 거가 아주 중요합니다. 사이다, 콜라, 케찹, 또 너무 자극적인 그 만화, 영화 이런 거를 시키면 아, 애들이 그 밋밋한 것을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커서 마약을 하거나 몸에 구멍을 내는 거, 피어싱, 맨 처음에는 귀, 귀에다 구멍 내는 거, 그 다음에 콧구멍, 입에다가 구멍 뚫고 쇠박고 배꼽, 그 다음에는 여기저기 구멍을 내서 자기 몸을 아프게 하고 자극적인 것을 주게 됩니다. 점점 <clears throat> 더 센 자극을 주고 사람을 새겨도 이성관계를 하더라도 점점 점점 센 자극, 이상한 사람들을, 병적인 사람들을 새기게 돼서 몸과 마음을 망치게 됩니다. 정신세계가 풍부하고 건강할수록 밋밋한 거, 건조한 것을 잘 견뎌냅니다. 내면 세계가 풍성하고 상상력이 풍성하기 때문에 환경이 밋밋하더라도 잘 견뎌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어, 대학교 졸업했을 때 특히 나라에서 보는 국가고시에 합격한 사람들을 보세요. 선생님 되는 임용고시에 붙은 사람들, 그 학생들 가르치는 게 얼마나 힘이 들어요. 밋밋한 환경에서 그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 또 의, 의사고시에 붙은 의사들 그냥 암 환자, 환자들하고 어, 싸우는 거예요. 또 행정고시에 합격한 사람들, 그 가난하고 음지에서 일하는 가장 나약한 사람들한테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음지에서 고생을 많이 합니까? 또 법관 임용고시에 붙은 사람들, 그 재수들을 하고 그 또 사회 정의를 위해서 어, 얼마나 많이 애쓰고 고생을 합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어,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라에서 보는 시험에 합격한 사람들이 그 작업 환경이 화려하고 고상하고 우아한 데서 일을 합니까? 남이 보지 않는 음지에서 열악한 환경에서 어, 나라 정의를 위해서, 나라의 복지를 위해서, 교육을 위해서, 우리나라 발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고생하고 노력합니까? 그래서 아이들을 키울 때, 어렸을 때, 그 자연스럽게 어, 자기 본능에 좀 충실하게끔, 그래서 에너지가 억압되지 않게끔 하고 자연과 친화되는 것. 자연 속에는 모든 보물이 들어있는 창고입니다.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어, 좀 힘이 들더라도 어, 이렇게 아이들, 손주들하고 적어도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나가서 어, 자연과 교류하면서 자연을 관찰하면서 같이 놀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겨울에 어, 눈썰매 타는 거. 눈썰매 타려면 또 일부러 서울랜드나 눈썰매장을 일부러 가야지 경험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아이들을 데리고 어, 방학되고 그러니까 눈썰매를 타러 어, 가는 것도 참 좋은 경험을 시키는 것입니다.